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 성전에서 성전의 의미와 함께 성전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열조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그랬습니다. 자, 성전 봉헌 예배를 드리면서 지금 솔로몬이 뭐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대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범하게 되었을 때에 만약에 이 전에 와서 이 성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면, 그걸 말하는 거예요. 전제 조건이 있는 겁니다. 죄를 짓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죄를 지을 것인데 죄를 지은 다음에 이 성전에 나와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하나님 제발 들어주시고 그들의 죄를 사해 주시고 그들의 삶을 회복시켜 달라는 기도를 솔로몬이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무엇을 말해줍니까? 성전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럼 성전에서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성전은 기도하는 곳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성전은 기도하는 곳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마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셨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교회에 와서 할 일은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특별히 교회에 와서 기도해야 하는데 어떤 기도를 해야 한다라는 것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특별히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기도를 드려야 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오래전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 드렸던 사람들이나 오늘 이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우리들이나 꼭 명심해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 예배를 드릴 때에는 기도해야 하고 기도할 때에는 회개의 기도가 선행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선 그 사실을 여러 차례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 보시면 제가 중요한 부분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삼십삼 절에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로 돌아와서라고 표현했습니다. 사십칠 절 보시면 저희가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그랬습니다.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사십팔 절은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 기도하거든 그랬습니다. 세 곳 모두 똑같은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슨 동사입니까? 돌아오다라는 동사입니다. 돌이킨다, 돌아온다 똑같은 말입니다. 여기서 돌아온다, 돌이킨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슈브의 번역인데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의 용서를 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용서를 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경우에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의 삶을 회복시켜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성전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성전이 갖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 임재의 상징. 상징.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다는 것을 성전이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정말로 성전이 으리으리하거나 뭐, 뭐 대단하게 크거나 뭐 그래야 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작고 크고의 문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건물이 성전인 겁니다. 그래서 결국 성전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 나와 떨어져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이곳 성전에 계시다. 또 바꿔 말하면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언제나 내 가까운 곁에, 내 곁에 항상 나와 함께 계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이 성전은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가르쳐줍니다. 자, 성전에 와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까? 기도해야 한다. 기도하러 오는 겁니다. 성전에 왔으면 우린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히 어떤 기도입니까? 회개의 기도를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죠. 어디서 기도해도 하나님 들어주시죠. 일터에서 기도해도 들으시고, 골방에서 기도해도 들으시고, 그럴 시간이 없으면 운전하면서 하는 기도도 들으시고, 또 뭐 화살 기도라는 것도 있던데 보니까 급해서 화살을 쏘듯이 그냥 하나님하고 하면 그냥 그런 기도도 들으시고 다 들어주시죠. 그러나 시간을 내어 하나님의 전에 나와 무릎 꿇고 눈물로 회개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용서의 은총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이 성경의 약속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이곳은 그냥 건물이 아닙니다. 시세 얼마짜리 그런 건물이 아니고 우리가 예배하는 이곳은 성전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그러니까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거죠. 이곳은 하나님의 전입니다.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야곱이 방황하다가 하나님을 만난 베델입니다. 그곳이 예배당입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는 언제나 이 성전을 사모해야 합니다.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것을 사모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성전을 사랑해야 합니다. 내 집보다 더 사랑하고 더 정성스럽게 가꾸어야 합니다. 이 성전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전에 올 때마다, 그리고 엎드려 눈물 뿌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고 체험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또 성전에 왔으면 기도해야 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인식하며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을 느끼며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히 나를 비우고 나를 버리고 겸손히 회개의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세상에 살면서 짓는 수많은 죄와 허물들을 용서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이 성전을 더 많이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이 성전에서 하나님 만나시고 하나님 은혜 받으시고 하나님 축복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회개의 기도 잊지 마셔서 이곳에서 또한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회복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름다운 성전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나와 주님 앞에 눈물 뿌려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성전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욱더 사랑하게 하시고 더욱더 이 제단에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고 이 제단에 우리의 눈물이 뿌려지게 하시고, 그래서 이 제단이 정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은총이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복되고 아름다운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은 우리 베델의 식구들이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함께 모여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향한 결, 하나님을 향한 충성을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도우시고 하나님 역사하셔서 우리 예배당을 통해 이곳에 드리는 예배를 통해 우리가 거듭나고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전에 나올 때마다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무엇보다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슴을 치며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는 기도함으로 세상에 살면서 짓는 수많은 죄들이 용서받고 깨끗해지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